안녕하세요, 돌리남입니다. 이번 포인트는 진복방파제 위쪽에 있는 쉼터 포인트인데요. 이쪽 밑에가 제가 예전에 포인트로 이렇게 소개드렸던 진복 방파제고요. 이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쉼터 포인트가 있거든요. 어, 이쪽에 주차도 가능하고 캠낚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 그런 포인트입니다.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캐스팅해서 낚시가 가능하고 차박이나 캠낚 이런 것들도 가능한 그런 포인트입니다. 제가 이쪽은 동영상 찍은 것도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 부분이 포인트의 모습입니다. 주차할 공간도 굉장히 넓고 원투 낚시나 루어 낚시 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포인트입니다. 어, 지금같이 이게 파도가 좀 있을 때는 어, 농어 같은 어종도 나오고 광어, 우럭, 놀래미, 뭐 도다리, 또 양태 뭐 이런 어종들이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면 요 위쪽에도 요런 또 쉼터 공간이 있거든요. 요런 중간중간에 이런 공간들이 있어서 어, 이쪽 포인트도 어, 캠낚하고 낚시하기에 나쁘지 않은 그런 포인트입니다. 어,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또 다른 좋은 포인트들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